그 제가 유월 십일일 날 교통사고로 뇌진탕 판정받고 입원을 했는데요.
네.
근데 지금 현재 운전자 보험이 가입이 가능한가요?
아, 그거랑은 뭐 큰 상관은 없는데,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는 다른 담보들, 뭐 요즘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상해 담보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.
네.
무슨 뭐 골절 진단비라든지 뭐 상해 수술비라든지 뭐 상해 후유장해라든지 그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는데, 그런 것들이 들어가면 이거는 삭제가 떨어질 겁니다.
네. 네. 아,
그런 것들은 삭제가 떨어지지만 운전자 보험의 핵심은 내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죠.
네.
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즉 교통사고로 인해서 상대방이 다치거나 사망케 되면 그거에 따라서 합의금을 지급하는 거 있거든요. 그거라든가 벌금이라든가 변호사 선임비용 같은 거, 이런 것들은 지금 병원에 있어도 큰 상관은 없으니까 가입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
네네. 근데 제가 지금 퇴원을 이십사 일 날 했는데, 팔 일 날 제가 가입을 했는데, 설계사님 고지 안, 안 해도 예외질환인가라고 해가지고 안 해도 된다 해가지고 안 하고 그냥 가입을 한 상태거든요.
음.
근데 거기 보면,
예외 질환이라는 거는 없고요. 그거 다 쓸데없는 소리고, 고지 의무는 사실 고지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문제는 안 되는데, 중요한 건 지금 거기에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운전자 보험의 핵심인 세 가지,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벌금, 변호사 선임비용 말고 다른 거 상해담보 들어갔죠.
아, 네.
후유장애 이런 거. 나, 어, 나중에 못 받습니다.
네네, 다 들어가. 자부치도 다 못 받나요?
아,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도 지금처럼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삭제하라고 나와요.
아, 삭제하라고요?
예, 삭제하라고 나오는데 고지 의무를 위반해서 지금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 줄여서 자부치라고 하는 거, 그리고 그거 말고 뭐 상해 뭐 후유장애, 상해 수술비, 뭐 골절 진단비 이런 것들을 많이 넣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?
네네.
나중에 못 받습니다, 그거.
아, 그러면 그 운전자 그 특약 세 가지만 가능하고 나머지는 다 안 된다는 거죠?
그렇죠. 나머지는 안 되는데 지금 이렇게 급하게 가입하신 이유가 기존에 가입되어 있었던 보험이 있었어요? 아니면 없었어요?
없었어요.
없었으니까 이렇게 급하게 가입하는 거야.
<laughs> 근데 이거 지인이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
그분 뭐 보험회사 오래 다닌 분이에요? 아니면 다닌 지 얼마 안 됐어?
저도 바로 지인은 아니라서 그거는 모르겠어요.
아, 그거가 바로 뭐 다이렉트 지인은 아니세요?
네네.
아, 그거 철회하세요.
<laughs>
철회하시고 다시 가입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제 이만 오천 원이어도 그거 일 년이면 삼십만 원이거든요.
네.
십 년이면 삼백, 이십 년이면 육백만 원이에요. 그거 내고 나중에 못 받을 수 있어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그거를 꼭 명심하시고, 아셨지요?
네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